이번에는 사십이 년간 어린이 교육에 헌신하셨고 이모작 인생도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사시는 박해평 낭송가께서 이기철의 별까지는 가야 한다를 낭송하시겠습니다.
별까지는 가야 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닿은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가야 한다. 우리가 깃들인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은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핀다. 숲과 나무에 깃든 삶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목쉬지 않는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으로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 걸 아는데 나는 쉰 해를 보냈다. 미움도 보듬으면 노래가 되는 걸 아는데 나는 반생을 보냈다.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가 별을 만져야 한다. 나뭇잎이 짜느린 그늘이 넓어 마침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먼지의 세간들이 일어서는 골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빛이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는 나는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
늘 배워도 푸근함이 느껴지는 박해평 선생님의 낭송 별까지는 가야 한다 잘 감상했습니다.